Hello, 슌쌤. 힐링 타임.
마음에 맞아야 하는 건 옷뿐만이 아니니까.
당신의 집도
힐링만이 살 길이다. <laughs> 힐링해야 살지. 힐링하고 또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더 행복하세요. 잘 먹고 잘 살자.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완전 의식주. 사람 민족이 함께 그 의식주를 이루어가는 거야. 자신 욕심을 내려놓고 외로울 땐 언제나 지다이언님 가수님의 동반자 잡아주고 외로울 땐 언제나 그런 동반자가 되어자. 내 맘을 달래준 사람. 당신은 오직 내 인생의 동반자, 사랑의 길을 함께 가야 할 사람. 바람 부는 날이면 바람을 막아주고 내 인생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감사해요. 감사하고 행복해요. 우리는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인데 이제 시츄에이션이 상황이 다 이렇게 스트레스 만땅이고 또 많은 영향력을 받기 때문에 안 좋은 영향력을 받기 때문에 누구라도 함께 같이 가는 시간이라. 당신은 오직 내 인생의 동반자, 사랑의 길을 함께 가야 할 사람. 바람 부는 날이면 바람을 막아주는 내 인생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내 인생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내 인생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동반자 여러분이에요. 우리 동반자는 여러분, 여러분 함께 같이 해피 투게더, 감사만땅 주님 함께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우리가 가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지. 지금은 물건도 굴들은 나이 먹으니까 버릴 게 없는 거야. 내가 아무리 정리해가지고 뭐 쓰레기는 버려야지. 근데 그다지 뭐 버릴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내가 이렇게 옆에 있어서는 내가 소장하고 있는 이런 저기가 있더라고. 그리고 이제 사람도 그러고, 사람도 뭐 그나저나 뭐 해코지 했거나 뭔가 뭐 잘한 일 했거나 보면은 조금 이제 저거야 같이 함께 가는 그런 시츄에이션. 연합시대, 연합시대, 연합하고 가야 돼. 한마음 한 뜻을 이루고 어디 저기 하나님 아버지시면 천부, 천자, 천모 아니겠어요? 천부, 천자, 천모 있으면 땅에서도 천부, 천자, 천모 이렇게밖에 없어. 그래서 땅에서는 이제 천모, 모, 어머니가 우리가 그러면 해봐요. 다 자녀들이 어머니 어릴 때는 어머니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러지. <laughs> 어머니부터 낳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머니를 생각할 때 바르게 잘.